안녕하세요. 딸바보 염소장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에 위치한 그 도림동 장미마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동의율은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 이제 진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좀 접수할 거 아니냐, 이제 좀 있으면 접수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더 동의서가 필요하고요. 때문에 어, 시간이 아직 있습니다. 지금 투자하셔도 무방하다라는 사실을 먼저 안내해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미마을 매물을 좀 찾아보시면 있긴 있을 거예요. 뭐 한두 개 정도 있는데 실투자금을 거의 한 삼억대 정도 아마 들어갈 걸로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뭐 그렇게 해서 투자를 하셔도 되지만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매물은 한 이억 중반 정도면 투자가 가능한 투룸 매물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많진 않아요. 한 두 개 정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정비사업 투자라는 게 굉장히 긴 호흡을 가져가야 되는 투자이기 때문에 최대한 가성비 있는 그러한 투자를 어, 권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들고 갈 수 있는 매물을 가져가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장미마을이 최초에 되게 유명했던 이유가 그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이 구역 옆에 어, 지금 개통을 준비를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사업성 때문에 굉장히 유명했던 구역이죠. 조합원 대비 건립 예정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분담금의 부담이 굉장히 줄어들 곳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거의 이제 매물이 잠겨가는 상태예요. 어, 잠겨가는 상태고, 동의서는 진짜 뭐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더 걷어서 그리고 나서 접수를 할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처음에 동의서는 좀 빨리 거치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올리는 게 막 그렇게 시간이 막 빨리 걸리진 않아요. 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면서 투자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 구역의 어떤 추진 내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두 개 남았어요. 빨리 선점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